안녕하세요. 천상천녀 천화보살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잘 지내고 계시죠? 제 영상 많이 기다리신다고 이렇게 연락 많이 오셨는데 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올바른 소리, 바른 점사 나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저기 정청래 법사위원장이죠.
예, 예. 예, 예.
지금
이분, 예.
윤석열 탄핵 심판 때도 국회 측 검사 역할을 해가지고 잘 이끌어왔어요.
네네네. 네네.
가지고 파면이 됐는데, 앞으로의 정청래 위원장이 어떻게 정치적인 활동이나 기타 여러 가지 운세를 총포함해가지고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그럼요. 예. 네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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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여러분들, 우리 정청래 의원님, 점사를 한번 잘 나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요, 제가 볼 때는, 이재명 대표님 옆에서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어. 근데 이분의 기운은 상승하는 운이고요. 이재명 대표님 옆에서 좌청룡 우백호 역할을 할 것이다. 저는 그때도 그 점사를 나렸어요. 근데 지금도 역력히 그 마음 변하지 않으시고 그 역할을 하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늘 그럴 거고, 이분의 운이 올해에 호랑이의 기운이야. 그렇기 때문에 점점 운이 상승한다. 그렇게 보고 높은 자리에 오른다고 그래요. 우리 신령님들께서 높은 자리에 오른대. 뭔가 자리 하나 크게 차지하시겠어. 그게 비쳐요. 뭐 대표 뭐 그런 자리도 보이고, 그러니까 높은 자리야. 그러니까 뭐 대통령까지는 아니어도 대통령 다음 대권 주자의 후보에 오를 수도 있어. 이분이 그만큼의 역량이 돼요. 앞으로 정말 활발하게 움직이실 걸로 비치고, 참 옳은 소리를 많이 하신대. 우리 할머니가 옳은 소리를 많이 하신다. 그리고 이분의 운기가요, 굉장히 올해에 상반기부터 하반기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이재명 대표님 옆에서 민생을 살리고 경제를 살리는 일에 앞장을 쓰신다고 그렇게 말씀이 나오고 있고요. 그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셨다. 이런 점사가 나오네요. 근데 앞으로 승승장구해, 이 양반. 괜찮아. 예, 그동안은 빛을 발하지 못했지만 앞으로는 점점 상승하는 운이고 팬클럽도 생긴대야.
<laughs> 팬클럽도 그만큼 지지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그러네요. 지금 그렇게 나와요, 점사가. 한번 제가 오반기 점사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빨간 깃발, 파란 깃발이야. 재수 깃발에 내가 문서도 잡아. 얼마나 좋아. 이보다 좋을 수가 없다. 이렇게 나오고, 이재명 대표님의 오른팔이 되어서, 이제 우리 대표님 옆에서 충실한 그런 수행자 역할을 하실 거고, 지도자의 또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 그런 업무를 또 수행하신대. 대행을 하셔서 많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높은 관직에 온다고 하니까 이분 좀 높게 돼. 그러니까 잘 되실 거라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내가 좀 고혈압이나 좀 이렇게 뭐지? 혈관이 조금 막히는 약간 뭐 이렇게 흥분하시면 안 돼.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되고 좀 그런 게 좀 느껴져. 최씨제자가. 피가 좀 이렇게 뭐지 막 상승하는, 내가 화가 나잖아. 우라병이 나잖아. 그러면은 좀 상승하는 고혈압 같은 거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된대야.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나온 대로 말씀을 드리니까. 근데 뭐냐, 내란 우두머리 척결에 앞장을 쓰셨던 분이에요. 이분이. 뭔 말인지 아셨어? 그러니까 우리가 대놓고 이재명 대표님이 할 수 없는 소리를, 높으신 양반이잖아, 이재명 대표님은. 근데 그 뒤에 묵묵히 서 계시면서 앞으로 나서서 그냥 아주 그냥 싸질러졌어. 그냥 아주 싸질러 댔디야. 이게 얼마나 괜찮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잘 되실 거다 이렇게 나와. 저는 점사가 뭐 긴 게 점사가 아니야. 그냥 잘 되신디야. 여러분들 아셨지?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뭐냐면은 조기 대선을 하면 우리 이재명 당대표님이 대선에 확실하게 당선이 되시잖아. 그러면 큰 역할을 수행을 맡는다. 그리고 또 정청래 분이 또 인재를 양성해서 또 옆에 둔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차기 좀 이제 이번 판은 아니고 이제 다음 판에 후보도 될 수 있다. 그런 기운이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셨어? 여러분들? <laughs> 예, 최씨제자 영상 이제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늘 지금 불안한 시국이지만 힘내시고 이제 판이 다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조기 대선하고 이제 정권 바뀌면은요, 그래도 하반기가 되면 조금 슬슬 경기가 돌아올 걸로 비칩니다. 여러분들 힘내세요. 예, 최씨제자 늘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